자, 이번에는요, 우리 더 뉴 쏘렌토죠. 이 점 이 디젤에 이어서 이 점 영 디젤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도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거랑 연식 차이 별로 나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삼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가 된 차량, 우리 이 아이는 칠 인승 옵션 육십오만 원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사륜 이백십만 원 옵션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 어, 이 차량은요, 우리 무사고 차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왼쪽 뒤에 도어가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백십만 원에 나왔네요. 그 차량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보신 차량이랑 외관 동일합니다. 외관 동일한, 얘는 몇 인치야? 십팔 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 컬러 바디 들어간 차량, 거기에 안쪽 보시면 이렇게 같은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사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에 들어간 이에스피만 들어가 있는 것도 동일하고요. 주행거리 팔만 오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 차량이고, 자, 시트 컨디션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차량과 뒤에 차량, 지금 보시는 차량 비교를 굳이 한다면 지금 보시는 차량에는 정품 내비가 아닌 사제 내비가 들어갔고요. 이 차량은 칠 인승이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좋겠네요. 자, 지금 뒤쪽 시트 컨디션도 보고 계시고요. 마찬가지로 가운데에는 우리 유에스비랑 함께 십이 볼트 컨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쪽 도어가 단순 교환이 들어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휠 컨디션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우리 프레스티지 등급이죠? 스마트 테일게이트는 없습니다. 제 수동으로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안쪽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차량 우리 삼 인, 어, 삼 인 뭐라고 하지? 삼 열. <laughs> 삼 열 시트 칠 인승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리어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게 우리 이 칠 인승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이 안쪽에 소화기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네, 사륜이라는 거 확인하시고 이런 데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휠 컨디션이랑 안쪽 가죽 컨디션 여러분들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가죽이 터진 거 아니고 뭐 묻은 거거든요. 요거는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없어지셔가지고 나중에 클리닝 한번 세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뒤에 일단 조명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 전 앞에 타서 조명도 들어오는 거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우리 디젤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디젤은 뭔가 이렇게 우렁차게 시동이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얘도 제가 핸들 잡았을 때 진짜 떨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얘기할 거고 떨림 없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요 아이 저는 정품인 줄 알았는데 우리 피디님이 이런 거 적혀 있으면 사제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사제 내비 정착, 장착이 됐고, 자, 이렇게 우리 후방 카메라 나오는 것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 아이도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지금 통풍 시트까지 기본 품목에 들어간다는 거 보여드리고 에어컨 가장 세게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십이 볼트 컨버터에 유에스비 다 들어가 있고요. 우리 사륜 버튼과 함께 디젤 차량이니까 아이에스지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시고 안쪽 수납 공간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등도 꼼꼼하게 여러분들 다 들어오는지 확인하시고요. 잘 들어오고 있죠? 네. 자, 지금 여러분들 우리 앞쪽 우리 에이치아이디 듀얼 램프 한번 확인해보고 계시고, 있, 계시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차량 더뉴 쏘렌토 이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사륜 옵션과 함께 뒤쪽 칠 인승 들어가는 삼 열 시트 그리고 리어 에어컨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가 되는 이천십팔 년도 삼월에 등록이 된 차량 가격 이천이백십만 원에 나왔고요. 이 차량 구매 원하신다면 믿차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이 점 이 디젤과 고민되시죠? 여러분들 우리 저희 옵션 잘 확인하시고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믿차 모델 예지였습니다.